희진아, 오늘도 도시락 싸줘서 고마워. 아빠가 좋아하는 반찬도 알아서 넣어주고. 도시락 먹고 아빠 오후에도 열심히 일할게.
고작 도시락인데 뭘. 맛있게 먹어, 아빠.
우리 딸이 싸준 거라 더 맛있네. 매일 도시락 싸는 거 힘들지 않아?
안 힘들어. 오늘은 개교 기념일이라 학교에도 안 갔잖아.
오늘은 그렇지만 다른 날은 학교 가잖아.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바쁠 텐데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도시락 싸면 얼마나 힘들겠어.
괜찮아, 아빠. 내 공부는 내가 알아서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 마. 선생님도 내 성적 좋다면서 칭찬도 해주셨어.
희진이 네가 가고 싶다던 고등학교, 거기 공부 많이 시킨다고 소문났던데 괜찮겠어? 물론 그 학교에 배정받고 나서 걱정해도 늦진 않지만.
그래도 그 학교가 분위기가 좋으니까 가고 싶어. 거기 배정받을 수 있으면 제일 좋지.
그래, 네가 가고 싶다면 그렇게 해야지. 아, 학원은 정말 안 가도 괜찮겠어? 가고 싶으면 아빠한테 언제든지 말해.
응, 아빠. 여름방학 동안에는 다녀볼까 생각 중이야. 방학 때 딱히 할 일도 없으니까.
그러면 엄마가 다니는 영어회화 학원은 어때? 지금 당장 도움은 안 되겠지만 나중에는 분명히 필요할 거야.
영어 회화는 필요 없을 것 같아.
하긴 지금은 학교 공부에 맞추는 게 더 좋지. 아빠가 학원 찾아볼게. 아참, 희진아, 왜 갑자기 아빠 도시락을 만들어주는 거야?
별 의미는 없어. 그냥 요리 연습 삼아 하는 거야. 나 유튜브에서 요리 영상 많이 보거든.
대단하네. 아빠는 자취할 때까지 요리해본 적이 없는데 뒤늦게 미리 배워둘 걸 하고 후회했었어.
나도 아직 쉬운 것밖에 못 만들잖아. 앞으로 더 맛있게 만들어줄게.
아빠 기대할게. 그래도 너무 억지로 할 필요는 없어. 도시락 싸주는 건 고맙지만 넌 네 할 일을 해야지.
알았어.
여보. 응? 당신이 이 시간에 웬일로 카톡을 해? 무슨 일 있어? 집에서 얘기하면 희진이가 들을까 봐. 희진이가 들으면 안 되는 얘기야? 얼마 전부터 희진이가 내 도시락을 싸주고 있잖아. 자기는 괜찮다고 하는데 그 녀석 분명히 힘들 거야. 이제 당신이 도시락 싸주면 안 될까? 뭐야, 그것 때문에? 희진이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거잖아. 그렇긴 한데 요즘 피곤해 보여서 그래. 뭔가 힘도 없어 보이고. 분명히 도시락에 아침까지 차려주니까 그런 걸 거야. 난 그걸 몇 년 동안이나 했는데? 나도 피곤할 때 있었어. 물론 당신한테도 고맙게 생각하지. 그래서 나도 굳이 매일 싸달라고 할 생각은 없어. 당신이 희진이한테 직접 말해봐. 도시락 안 싸도 된다고. 말할 수 있으면 벌써 했지. 근데 딸이 싸주는 도시락을 어떻게 필요 없다고 말을 해. 그리고 나 가끔은 당신이 만들어준 거 먹고 싶어. 내가 한 건 저녁에 먹으면 되잖아. 그래도 여보. 희진이는 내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닌데 뭘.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도 너무 신경 쓰지 마. 요즘 희진이 표정도 어두운 것 같아, 여보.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건가? 조금 피곤해서 그럴지도 모르지. 기말고사도 있으니 희진이도 바쁘잖아.
그러면 도시락 말고 공부에 집중을 해야지. 도시락 때문에 성적이 떨어지면 그게 희진이 실력인 거지. 다른 집에는 엄마나 아빠가 없는 애들도 많아. 그 애들은 평소에 자기가 집안일도 할 텐데 당신은 희진이를 너무 감싸는 거 아니야? 굳이 그렇게 비교를 할 필요는 없잖아. 시험 기간에는 희진이 대신 당신이 해도 될 것 같은데. 희진이가 한다고 당신은 늦잠 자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아, 진짜 알았어. 내가 일찍 일어나서 도시락 싸면 되잖아. 전업주부가 할 일도 안 하고 있다 이거지 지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여보. 나도 억지로 강요할 생각은 없어. 그냥 당신도 내 생각에 협조 좀 해달라는 거지. 알았어. 하면 되잖아. 하여튼 남자들이란 와이프 소중한 줄 모른다니까? 주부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인데 그걸 몰라주면 어떡해. 아니야. 나도 주부가 얼마나 힘든지 이해해. 희진이가 요리하고 싶어하는 것도 잘 알겠어. 근데 적어도 희진이가 공부에 집중해야 될 때는 우리가 서포트해줘야 되지 않냐는 거지. 고작 아침밥이랑 도시락 가지고 오버하기는. 꼭 내가 집안일 하나도 안 하는 것 같잖아. 내가 언제 그랬어? 그게 그거지. 나 상처받았어. 그렇게 들렸으면 미안해. 그럼 다다음 주 내 생일에 고급 호텔에 2박 해도 돼? 응? 혼자서? 응. 나도 가끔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거든. 주부가 힘든 걸 당신이 잘 안다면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집에 있으면 아무래도 집안일이 신경 쓰이니까 다른 곳에서 푹 쉬고 싶어. 그래도 되긴 한데 희진이도 엄마 생일 축하해주고 싶을 텐데 혼자 가려는 거야? 나도 내버려두고? 둘이서 축하해주는 건 호텔 갔다 와서 해도 되잖아. 여보, 나 요즘 짜증나는 일이 많아서 그래. 그래서 아까 당신한테도 심하게 말한 거야. 그러니까 나 기분 전환 좀 하게 해줘. 아, 그래, 알았어. 고마워, 여보. 갔다 와서 꼭 셋이서 생일 파티 하는 거다. 당연하지. 호텔은 어떡할까? 당신이 알아서 정할래? 그럴게. 나 꼭 가고 싶었던 호텔 몇 군데 봐뒀거든. 알았어. 돈 걱정하지 말고 예약해. 오랜만에 멋진 생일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여보, 고마워. 희진아, 일어났어? 엄마 아직 안 왔지?
연락도 없어.
어제부터 연락도 안 되고 아침까지 집에 안 오는 건 좀 이상하네. 외갓집이랑 엄마 친구한테도 연락해봤는데 아무도 모른대.
아, 아빠 계속 밖에서 엄마 찾아다녔지.
미안하다 희진아. 너 걱정하게 만들어서.
아니야, 아빠가 왜 사과해.
외할아버지랑 의논했는데 엄마 실종 신고할까 해. 혹시 나쁜 일에 휘말렸을지도 모르잖아. 너도 오늘은 학교 쉴 수 있어? 아빠가 학교에 연락할게.
아빠, 그동안 숨겨서 미안해. 사실대로 말할게.
응?
엄마는 스스로 집 나간 거야. 그러니까 실종 신고하지 마.
무슨 말이야?
엄마, 아마 다른 남자한테 갔을 거야. 나 몇 달 전에 엄마가 어떤 남자랑 같이 다니는 걸 보고 엄마한테 물어봤더니 남자친구라고 했어.
뭐?
그래서 아빠한테 말하려고 하니까 엄마가 아빠를 슬프게 하지 말라고 해서 나만 입 다물면 아무 일도 없을 거라고. 그래서 나도 말 못했어. 언젠가 이렇게 될 줄 알면서도 바보같이. 미안해, 아빠.
희진아, 그 말 진짜야? 네 말은 엄마가 바람을 피웠다는 말인데.
응, 진짜야. 숨겨서 미안해. 아빠, 괜찮아?
미안하다. 아빠도 너무 충격을 받아서.
하긴 그렇지. 미안해, 아빠.
희진이 네가 왜 미안해. 그러고 보니 네가 도시락 싸주기 시작한 게 몇 달 전부터인데 혹시 엄마 때문에 그런 거야?
엄마가 나보고 집안일 안 하면 아빠한테 사실대로 말한다고 그랬어. 그래서 내가 밥이랑 빨래랑 청소도 다 했어. 아빠가 알면 안 되니까.
아, 참. 아빠는 그런 줄도 모르고 그동안 힘들었지?
아니, 별로 안 힘들었어. 아빠한테 숨기는 게 더 힘들었지. 계속 비밀로 하는 게 너무 괴로웠어. 아빠는 엄마랑 날 사랑하잖아. 그래서 아빠를 슬프게 하고 싶지 않았어.
아빠는 우리 딸이 힘든 게 더 슬퍼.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어, 희진아. 네가 힘든 티도 냈는데 알아채지 못해서 미안하다. 그냥 도시락 싸는 게 힘든 줄로만 알았어.
내가 숨겼으니까 모르는 게 당연하잖아. 엄마는 항상 아빠가 퇴근하기 전에 집에 와서 안 들키게 했었어.
혹시 엄마가 어디로 갔는지 아니?
그 남자가 어디 사는지는 몰라도 일하는 곳은 알아.
뭐? 혹시 너랑 아빠가 아는 사람이야?
아니, 외국인이야.
그러면 영어회화 학원 선생인가?
응, 학원 홈페이지 강사 소개란에 그 남자가 있었어. 그러니까 틀림없을 거야.
그랬구나. 그래, 그것만 알아도 충분해. 아빠 이따가 잠깐 집에 들를게.
응.
아빠는 희진이 네 마음이 어떤지가 훨씬 중요해. 그러니까 둘이서 앞으로 어떻게 할지 상의하자. 네가 아빠를 배려할 필요는 없어. 알았지? 지금 네 마음을 아빠한테 들려주면 돼.
알았어. 약속할게.
여보, 이게 무슨 짓이야? 앤디가 나한테 연락을 안 하잖아. 어쩌라고. 그 남자가 당신 버린 거 아니야? 당신이 앤디를 협박했지? 안 했어. 위자료 청구만 했어. 그게 협박이랑 뭐가 다른데? 난 앤디랑 결혼할 거란 말이야. 곧 있으면 귀국하니까 그 전에 프로포즈 받으려고 했는데. 당신은 그럴 생각이었지만 그 남자는 그냥 enjoy였다는데? 당장은 그렇지만 귀국할 때는 진지한 관계로 발전할 수도 있는 거잖아. 당신 정말 애엄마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착한 희진이를 몇 달씩이나 협박하고 부려먹고 들키면 곤란한 건 희진이가 아니라 당신이었잖아. 희진이도 공범이지. 당신을 계속 속였으니까. 희진이는 내가 슬퍼할까봐 말을 못한 거야. 당신이랑 같아?
그리고 집은 왜 나갔어? 우리는 실종 신고까지 하려고 했는데. 앤디가 갑자기 제주도 여행한다고 하길래 나도 따라간 거야. 차라리 나랑 이혼하고 싶다고 말하지 그랬어. 순서가 틀렸잖아. 가족들 다 걱정하게 만들고. 연애는 정열로 하는 거야. 이것저것 따지는 것보다 내 마음이 향하는 대로 살고 싶어. 당신은 나한테 애정 표현도 잘 안 했지? 난 그게 정말 싫었어. 그러니까 내가 다른 남자 만난 것도 어쩔 수 없는 거야. 나 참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리고 이것저것 따지는 건 당신이잖아. 그 남자가 당신을 진지하게 생각하기 전까지 나한테 비밀로 했었잖아. 내가 보험이야 뭐야? 그건 그때는 나도 앤디한테 진심이 아니었어. 게다가 집 나가면서 예금도 빼갔더라. 너무 치밀해서 놀랐어. 연애는 정열? 이것저것 안 따진다? 돈까지 제대로 훔쳐놓고 정열 같은 소리 하네. 훔쳤다니. 이혼하면 재산 분할도 할 거잖아. 그러니까 난 미리 받은 셈 치는 거지. 나도 이렇게 될 줄 알았나 뭐. 세상에 그런 억지가 어디 있어? 내가 제일 용서할 수 없는 건 희진이한테 집안일을 전부 떠넘기고 바람을 피웠다는 거야. 호텔 갔을 때도 그 남자랑 같이 있었지? 당신 진짜 최악이다. 희진이가 어떤 마음으로 당신 생일을 축하했을지 생각만 해도 억장이 무너져. 희진이는 중학생이니 남녀관계 정도는 잘 알 거야. 난 누군가의 아내와 엄마이기 전에 여자야. 그러니 본능에 충실한 것뿐이지. 이제 당신도 알았지? 나한테는 지금 더 소중한 사람이 따로 있다는 걸. 그러니까 우리 빨리 이혼해. 당연히 이혼할 거야. 당신이 위자료를 확실히 주겠다고 약속하면. 위자료는 우리 부모님이랑 상의해. 난 이혼하면 바로 미국에 갈 거거든. 물론 앤디 따라서. 남은 일은 아버지가 알아서 해주시겠지 뭐. 당신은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봐? 당신이 없어졌을 때 장인어른 장모님이랑 같이 잠도 안 자고 찾아다녔어. 근데 당신 불륜 때문이란 걸 알고 두 분이 다신 당신 안 보시겠대. 그거 아마 진심 아니실 거야. 외동딸인 나를 부모님이 어떻게 버리겠어? 그리고 나 지금 친정에 와 있어. 연을 끊을 거라면 애초에 날 집에 들여보내주지도 않으셨겠지. 당신이 지금 거기 있을 수 있는 건 이혼 절차 끝날 때까지 도망 못 가게 하기 위해서야. 두 분이 감시해 주시겠다고 하셨거든. 뭐? 당신은 우리 희진이를 협박해서 몰래 바람 피웠어. 부모된 도리로 그런 한심한 딸을 장인어른 장모님이 가만두시겠어? 난 위자료 줄 돈 없는데? 우리 부모님이 안 도와주시면 난 어떡해? 당신이 위자료 줄 능력이 없는 건 잘 알아. 그러니까 재산 분할해서 위자료만큼 뺄 거야. 근데 당신이 마음대로 빼간 통장의 돈은 돌려받을 거니 그런 줄 알아. 안 돼. 벌써 절반은 썼고 이 돈으로 미국 가야 된단 말이야. 이래서 갚아. 마음 같아선 한 번에 받고 싶은데 내가 많이 양보한 거야. 여보, 돈은 이혼하고 나서 다시 얘기하자. 나 미국 가면 정신 없을 거고 앤디랑 의논도 해야 돼. 그 남자 벌써 갔어. 뭐?
원래는 다음 달까지 그 학원에서 근무할 예정이었는데 내가 학원의 모든 사정을 말하니까 바로 잘렸던데? 물론 그 남자한테 위자료도 다 받았어. 아참, 앤디 그 사람 미국에 약혼녀가 있대. 본인도 일을 크게 벌이고 싶지 않아서 돈도 바로 줬던 거겠지? 예, 약혼녀? 거짓말이지? 글쎄, 연락이 없는 걸 보면 사실이지 않을까? 안 돼! 거짓말이라고 말해! 싫어. 하여튼 내일 변호사랑 같이 그쪽으로 갈 거야. 위자료 서류도 만들어 갈 거니까 당신은 도장이나 준비해. 여보, 잠깐만. 내가 잘못했어. 지금 당장 이혼하는 건 다시 생각해보자. 뭐? 당신 미국에 갈 거잖아. 나랑 이혼하고 빨리 가. 아, 가봤자 앤디랑 연락도 안 될 것 같아. 나 안 가. 난 당신이랑 이혼하고 돈만 받으면 끝이야. 필요하면 연락할게. 아, 물론 나 대신 변호사가 연락할 거야. 여보, 앤디 연락처 알아? 미국 주소라든지. 알아도 안 가르쳐주지. 스스로 알아봐. 학원에 물어봐도 안 가르쳐줄 게 뻔하잖아. 나 앤디 친구 중에 아는 사람도 없는데. 당신이 딱 그 정도라는 걸 이제 좀 깨달아. 그건 나랑 희진이랑 관계없는 일이니까 알아서 해. 아, 맞다. 희진이는? 희진이는 뭐라고 해? 우리가 이혼하는 거 반대하지? 엄마랑 살기 싫대. 에이, 설마. 착한 희진이가 그럴 리가 없어. 사실은 날 걱정하고 있을 거야. 아니, 이사 갈 집 검색하느라 바빠. 새로운 생활이 너무 기대된다는데? 이사? 둘이 살기에 지금 집은 너무 넓잖아. 양육권은 내가 가질 거야. 나랑 이혼하면 당신은 희진이 얼굴 못 봐. 그래도 괜찮아? 아까는 이혼하기 싫다며. 이혼하면 어떻게 할지까지 다 생각해놨네? 그리고 희진이 중학생이야. 우리 둘 중에 누구를 따라갈지는 본인 의사가 충분히 반영되는 나이라고. 엄마가 양육권에 유리한 건 아이가 어렸을 때나 이야기지. 그럼 난 꼼짝없이 이혼해야 되는 거야? 당신 나랑 이혼할 생각이었잖아. 잘 됐네. 안 돼, 여보. 상황이 바뀌었잖아. 조금만 기다려줘. 기다려봤자 내 마음이 바뀌진 않아. 그 남자한테 버림받았다고 나한테 다시 돌아올 생각하지 마. 미안해. 여보, 그러니까 조금만 침착하게 생각해줘. 부탁이야. 됐어. 당신 바라던 대로 열정을 갖고 마음대로 살아봐. 대신 나랑 희진이 눈에는 띄지 마. 그 후 친정 부모님의 감시하에 아내는 어쩔 수 없이 이혼 절차에 응했습니다. 그리고 전처가 허락 없이 가져간 제 돈을 갚을 때까지는 친정에서 지내게 되었지만 그녀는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실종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친정 부모님의 돈을 훔쳐 앤디를 찾아 미국으로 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영어를 할 줄 모르는 전처는 그 남자를 찾지 못했고 이런저런 사정으로 강제 출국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전처의 부모님도 이젠 지쳐 반포기 상태라고 합니다. 물론 저에게도 연락이 왔지만 무시했습니다. 귀국한 전처는 이번에는 정말로 부모님과 강제로 연이 끊기고 지금은 어디로 갔는지 아무도 모른다고 합니다. 본능대로만 사는 인생의 결말을 본 저는 그녀와 이혼하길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딸과 함께 새 집으로 이사를 간 저는 둘이서 서로 의지하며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두웠던 딸의 얼굴도 많이 밝아져서 일단 안심은 되지만 몇 달 동안 딸이 힘들었던 걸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아픕니다. 이번에는 제가 딸이 울지 않도록 지켜줘야 할 차례입니다. 이런 제 마음이 부디 딸에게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